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홀릭입니다. 오늘은 8월의 첫 번째 화요일 아침이에요. 오늘도 변함없이 평안히 주무셨죠? 혹시 몸이 건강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빨리 케어하시기를 제가 응원드리고 기도드릴게요. 혹시라도 많이 편찮으신 분들 캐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건강이 날씨가 덥고 날씨가 더우니까 오히려 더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주위 분들이 많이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이 나오더라고요. 여러분들 건강 꼭 지켜주시면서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최고로 건강하시기를, 그리고 몸과 마음, 정신까지, 생각까지도 모두 건강하시기를 다육홀릭이 축복드려요. 여러분 오늘 토분 3탄으로 해서 이숨화분에서 토분은 마지막으로 해서 여러분께 전국에서 가장 착한 토분을 소개해드리는 날이에요. 오늘은 또 토분인데 지난번하고 다른 게 뭐가 있어, 똑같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달라요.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화분은 조금 높은 화분이었잖아요. 요번에는 이렇게 전에 처음으로 제가 1탄으로 납작한 화분, 공기, 그 밥공기나 국그릇 같이 생겼던 그 화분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서 널쩍하면서 낮은 화분이에요. 요런 화분이 창을 심기 아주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요 9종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9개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면서 여기다가는 작은 그 창부터, 우리 작은 창 있잖아요. 잎꽂이 창이라든가 아니면 자구를 떼어냈던 창부터 시작해서 대품 사이즈의 창까지 그냥 이 토분에다가 다 식재를 해놓는 것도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낮은 화분, 창을 심기에 아주 좋은 낮은 토분을 가장 착한, 전국에서 가장 착한 가격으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예요. 요 7호입니다. 7호니까 7cm가 나오겠죠. 입구 사이즈가 7cm가 나오고 높이는 4.5cm가 나와요. 낮죠? 이렇게 낮은 화분이에요. 그런데도 너무 귀엽죠. 7cm가 나오니 7.5cm 꼬물이 다육이도 식재가 가능해요. 창뿐만 아니라. 근데 저는 그러니까 창을 심어 보고 이렇게 다양하게 구매가 가능하신데 여러분, 그런데요 여러분, 낱개로 하나씩부터 하나하나씩 9종을 데려가실 수는 없어요. 지금 16호까지 8종은 10종 세트로 드려요. 10개씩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20호하고 25호가 있는데 요거는 낱개 구매가 가능하세요. 낱개 구매로 여러분이 원하는 수량대로 구매가 가능하시지만 지금 7호부터 16호까지는 무조건 10개 세트로만 구매가 가능하시다는 걸 다시 말씀드리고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 없습니다. 그리고 5만원 이상 이벤트로 나갔던 화분 또한 없습니다. 여러분 토분을 소개해 드릴 동안은 없어요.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 네이버 쇼핑몰에 들어가시면 이숨의 네이버 쇼핑몰에 처음 구매하시는 분, 그래서 저는 잔머리를 좀 굴러봤어요. 혹시라도 여러분이 이 작은 5cm 토분이 필요한데 너무 착하게 주고 계시잖아요. 90원에 지금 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요거를 90원에 데려가시고 싶은데 처음 구매하시는 분, 첫 구매 고객에게만 90원에 주시거든요. 근데 가격 하나에 착해요. 340원인가 350원인가 360원인가 그래요. 제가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죠. 착한데 그래도 90원에 데려가실 수 있으니 딸 이름으로 <laughs> 딸 이름으로 들어가시고 아들 이름으로 들어가시고 남편 이름으로 들어가시고 언니 이름으로 들어가시고 그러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잔머리를 좀 굴려봅니다, 여러분. <laughs> 자, 그럼 어때요? <laughs> 자, 7호가 7 곱하기 4.5이면서 10개를 구매하시면서 5,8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좁은 게 아니고 입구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초보분들이 사용하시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양한 우리 꼬물이 다육이들도 가능하게 식재가 가능합니다. 식재가 다 가능하기 때문에 너무 괜찮은 사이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흙이 너무 많이 들어가도 필요가 없거든요. 그냥 이렇게 낮은 요 토분도 저는 아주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9호예요. 9 곱하기 5.5로 되어 있어요. 낮죠? 높이가 낮죠? 5.5cm가 나오니까 이렇게 10개를 데려가시면서 9,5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물구멍은 아주 시원하게 뚫어놨고요. 여기 Made in China라고 되어 있죠? 여긴 중국에서 수입된 화분이라는 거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아주 착하다는 거, 그리고 중국에서도 가장 좋은 황토를 사용해서 만든 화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선입견 없이 데려가셔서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11호입니다. 11호는요 11 곱하기 7이라고 되어 있어요. 조금 높죠? 옆에 있는 요 화분보다 높잖아요. 자, 그래서 10개를 데려가시면서 16,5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화분 하나 값도 안 되죠, 여러분. 물마름에는 너무나 좋은 화분이라는 거. 11호는요 10개를 16,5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12호예요. 12호는요 이렇게 좀 더 낮아요. 보세요. 11호는 높이가 7.7cm가 나오잖아요. 근데 요 12호는 12cm가 나오지만 높이는 5.5cm 이렇게 낮아요. 요것도 너무 괜찮아요. 근데 요거는 딱 국그릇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국그릇 같아요. 이렇게 국그릇 같이 생겼는데 11호보다는 조금 낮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12 곱하기 5.5로 되어 있습니다. 10개를 데려가시면서 14,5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11호가 16,500원인데 12호는 낮기 때문에 14,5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훨씬 저렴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다음은 13호예요. 13호는 13 곱하기 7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10개를 데려가시면서 여러분 18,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높이는 요 높이하고 11호 높이하고 똑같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똑같죠? 똑같아서 지금 11호는 16,500원, 13호는 18,000원. 그런데 12호는 14,500원에 10개를 데려가실 수 있다는 거예요. 15호입니다. 그 다음 15호는 15 곱하기 9라고 되어 있어요. 15 곱하기 9면서 10개를 데려가시면서 24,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높이는 13호보다 높죠. 그래서 9cm가 나와요. 요거는 좀 이렇게 깊으면서 아주 여기다가 큰 대품 사이즈의 창을 심어 놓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15cm나 나오니까 12cm, 지름이 12cm나 13cm 정도 되는 창을 심기에도 좋고 아니면 깊으니까 다육이, 묵은둥이 다육이를 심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구멍이 안 보이나요? 구멍은 아주 넓습니다. 넓게 뚫려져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물마름이 너무 좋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여기 식재하고 다운별까지 얹어 놓으면 정말 여러분 짱이죠, 짱. 자, 다음 16번입니다. 16번에 16 곱하기 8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15호보다 조금 낮아요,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16 가로가 입구 사이즈가 16cm가 나오고 높이는 8cm가 나옵니다. 요거는 10개를 데려가시면서 35,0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큰 사이즈인데 3,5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죠. 초보분들이 데려가시기에 정말 무난하지 않나요? 요거 데려가셔서 그림 잘 그리시는 분은 여기다 그림을 그려놓아도 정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아주 짱이에요. 자, 16호는 35,000원에 데려가시면 되고요. 자, 20호부터는 여러분 낱개 구매가 가능하세요. 그래서 제가 낱개로 금액을 알려드릴게요. 구멍은 이렇게 크게 뚫려져 있어요. 아주 큰 사이즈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20cm나 되면서 높이는 11cm가 나와요. 그러면서 4,900원이에요. 5,000원도 안 돼요, 여러분. 세상에 대박이죠? 와, 이거 10개 구매해도 49,000원 밖에 안 돼요. 와, 진짜 대박이다. 너무 착하게 해주신다. 그리고 요거는 25cm입니다. 25호. 마지막 25호인데 이렇게 25cm가 나오면서 높이는 13cm가 나와요. 20호보다 높은 사이즈. 그러면서 아주 넓은 사이즈. 자, 물마름이 좋기 때문에요. 다리가 있네 없네 이런 거 말씀하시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안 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물마름이 너무 좋아서 그냥 넣었다 빼는 동시에 그냥 물이 빠져요. 물이 말라요. 자, 요거는 한 개에 8,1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사이즈도 10개나 아니면 5개만 구매하셔도 가격 너무 착하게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토분 이렇게 납작 토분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물마름이 아주 좋은 납작 토분 9종으로 해서 16호까지 7개의 종류는 10세트씩 구매가 가능하세요. 10세트씩 데려가도 가격은 너무 착해요. 한 개 가격도 안 돼요. 다른 화분의 한 개 가격도 안 되고 지금 20호, 25호 두 종류는요, 낱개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20호는 4,900원에 25호는 8,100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물마름이 좋은 토분으로 여러분께 1탄, 2탄, 3탄으로 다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지난번에 데려가셨던 분이 식재를 만약에 하셨다면, 그리고 또 키워보셨다면 좋다는 거 아실 거고, 너무 가벼워서 좋다는 거 아실 거고, 걸이대, 베란다 걸이대에 걸기에 너무 좋은 화분이라는 거 아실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납작한 화분이 필요하거나 창을 심기에 좋은 토분이 필요하셨던 분이시라면, 그러면서 착한 화분을 원하셨다면 이 토분을 꼭 추천해 드리고 있으니 여러분 얼른 데려가세요. <laughs> 네이버 쇼핑몰에 들어가시면 지금 작은 사이즈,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토분을 360원에 판매하던 아이를 지금 90원에 구매가 가능하신데 처음 들어오신 분에게만 혜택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잔머리를 조금 써가지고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가벼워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도 여러분 건강하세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